오늘 말씀은 스가랴 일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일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사람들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여 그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음성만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는 최근에 우연히 삶이 엉망일 때라는 제목의 설교를 듣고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스가랴서 본문이었습니다. 스가랴서는요, 흔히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라고 불릴 만큼 어렵고 상징이 많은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과 삶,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과 깊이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마다 풍랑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의 인생에는 고요한 바다도 있지만 예기치 못한 풍랑과 위기의 순간, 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때가 찾아옵니다. 스가랴서가 기록된 시점도 그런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었고 순종하려고 결단하고 돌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성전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의 벽은 높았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고소하고 정치적인 방해가 있었고 주변 민족들의 압력, 결국 성전 건축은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더 힘들어지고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 절망감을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우리가 돌아온 게 잘못이었나? 더 맞서서 그들과 싸워야 했나? 우리의 믿음이 고작 이것밖에 안 되나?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게 맞나? 현실은 고통스러웠고 상황은 나아지는 게 없었습니다. 이방 민족들은 오히려 평안하게 잘 살고 있었고 하나님의 백성은 무너진 삶 속에서 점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삶이 엉망이 된 것 같은 순간, 회복은 꿈도 꿀 수 없을 것 같을 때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스가랴가 본 첫 번째 환상은요, 밤에 나타났습니다. 붉은 말을 탄 한 사람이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뒤에는 붉은 말, 자줏빛 말, 흰 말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가 이 장면이 이해가 안 가서 이제 모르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서 설명해 줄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이 환상의 의미가 드러납니다. 이 말들은 온 땅을 순찰하던 자들, 곧 하나님의 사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온 땅을, 세상을 순찰한 뒤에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십일 절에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모든 게 고요하고 평안하다고 보고하는 이 장면은 스가랴에게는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데 세상은 아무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보고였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마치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나만 불행하고 아픈 것 같은 상대적 박탈감과도 같습니다. 포로에서 돌아왔고 회복을 약속하셨는데 여전히 그 땅은 황폐하고요. 성전은 방치돼 있고 모든 것이 엉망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황폐하게 만든 다른 나라들은 평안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이 백성들의 마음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십이 절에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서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노하신 지 칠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질문이 아닙니다. 이 고통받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간절한 중보의 외침입니다. 솔직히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면요, 그대로 멸망당해도 마땅했습니다. 그러나 이 중보의 근거는 오직 하나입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다시 붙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천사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죽이는 자들을 위해서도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 현실 속에서는 이 영적인 흐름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천상의 세계에서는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중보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불쌍히 여기지 않으십니까? 라는 외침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십삼 절에 천사에게 선한 말씀으로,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하시며 스가랴에게는 사명을 주십니다. 너는 외쳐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럼 뭘 외치냐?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외치게 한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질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데 한눈 팔고 하나님보다 세상과 우상을 의지하고 있을 때 그 사랑의 질투가 하나님의 징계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잠시 이방 나라들을 그 징계의 회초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들이 도를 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조금 화를 내셨을 뿐인데 그들은 힘을 다해 하나님의 백성을 짓밟고 괴롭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을 향해 진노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은 체벌이 사라졌지만 오랫동안 주일학교 교사를 하셨던 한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구십 년대만 해도 학부모들이 찾아와서 우리 애 좀 때려주십시오라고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뭐 상상을 할 수가 없지만 그렇게 부모님이 와서 때려달라라고 했다라고 해서 선생님이 그냥 막 애를 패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초리에도 선이 있습니다. 징계의 선을 넘어 폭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셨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하셨지만 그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분께 너무나 귀한 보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삶이 엉망인 채로 절망 가운데 있는 자기 백성을 향해서 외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향해 잠시 화낸 거다. 그렇다고 다른 열방들이 너희를 더 이상 괴롭게 두지는 않겠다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였다면 두 번째 메시지는 너무너무 은혜로워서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복음의 약속입니다. 십육 절에 내가 불쌍히 여겨서 예루살렘에 돌아왔다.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될 것이고 예루살렘 위에 먹줄을 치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내 집은요, 성전을 말합니다. 그리고 먹줄을 친다라는 것은 건축이 시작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확하고 확실하게 성전이 재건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성전이 다시 세워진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시 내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회복의 말씀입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으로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을 선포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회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다시라는 말이 반복돼서 나오죠. 이 다시라는 단어 자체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긍휼과 은혜 하나님은 그냥 단순하게 위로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다시 택하시고 넘치도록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지금도 죄인된 우리에게 위로와 회복과 기쁨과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함께하고 싶은지, 얼마나 너희에게 넘치도록 주고 싶은지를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들려오는 것입니다.
이 큰 은혜를 깨달은 자에게는 그 은혜를 깨달아서 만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이 진리를 외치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지금 눈앞의 현실은 절망적일 수 있고 삶은 엉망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정말 예루살렘의 현실이 그랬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전쟁이 일어난 뒤에 황폐한 도시의 모습을 보면 저기 사람이 살 수 있을까? 무슨 회복이 일어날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 선택하시고 다시 위로하신다라고 한다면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 있어도 반드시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것은 환상이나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닙니다. 구약에서 성전 재건이 회복의 상징이었지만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압니다. 지금의 성전은 우리 믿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리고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스가랴에게 보여준 이 환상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죄로 인한 징계일 수도 있고 혹은 하나님의 더 큰 계획 안에 있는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투하실 만큼 사랑한다라는 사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삶과 가정과 교회를 다시 세워가시겠다라는 회복의 약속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다시 시작하는 은혜 안으로 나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단락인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은요, 스가랴가 본 두 번째 환상인데요. 네 개의 뿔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뿔이 무엇인가 라고 물으니 유다와 이스라엘을 흩어버린 뿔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뿔들은 앞서 십오 절에 언급됐던 안일한 나라들, 하나님의 회초리로 쓰임받았던 열강들을 말합니다. 뿔은 성경에서 힘과 권세를 이야기하는데요. 힘과 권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힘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회초리, 도구로 사용하신 것일 뿐인데 그들은 교만과 악함으로 더 잔인하게 하나님의 백성을 고통스럽게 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징계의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을 힘써 괴롭혔던 나라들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스가랴에게 네 명의 대장장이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들이 바로 그 뿔들을 꺾을 자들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대장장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대장장이가 뭐라는 사람들이죠? 쇠를 달구고 망치로 두들겨서 무기를 만들고 도구를 만들고 무너진 걸 고치고 부러진 것을 다시 세우는 사람들이 대장장이입니다. 한마디로 부술 건 부수고 고칠 건 고치면서 악한 것들을 두렵게 하고 무너진 것을 바로 세우는 회복의 일꾼들을 말합니다. 이 대장장이들을 생각할 때요, 출애굽 당시에 성막을 지었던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떠오릅니다. 그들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그 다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처소, 성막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지은 성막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눈에 보이는 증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주변 나라들에게 큰 두려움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스가랴 시대에 무너졌던 성전이 다시 세워지는 것은 단순히 무너진 건물이 복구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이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했던 권세들이 두려워하게 되는 일입니다. 세상이 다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이 결국 예수님 안에서 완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이 목수의 아들 아니셨습니까? 대장장이, 목수 비슷한 표현인데요. 직접 손으로 나무를 깎고 부서진 것을 고치셨던 그 손으로 죄로 인해서 무너졌던 우리의 삶을 다시 세워주시고 깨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단지 목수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진짜 살아있는 성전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셨고, 그리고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자 하나님이 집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성전은 다시 세워졌고 하나님은 지금도 그분의 백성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거하고 계시는 성전이고 회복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눈앞의 현실은 여전히 무너져 있을 수 있습니다. 삶이 엉망처럼 보이고 회복될 수 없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내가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내 집이 다시 세워질 것이다. 먹줄을 다시 치겠다. 다시, 다시. 하나님은 다시 어게인의 하나님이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역사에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무너뜨리는 뿔들이 여전히 세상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뿔들이 사람을 상하게 하고 그리스도인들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장장이로 부르셨습니다. 망치를 들고 나가서 세상을 깨부수라는 것이 아니라 부서진 마음을 붙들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흩어진 사람들을 품고 섬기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다시 세우시라는 부르심입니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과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지, 얼마나 불쌍하게 여기시는지, 어떻게 위로와 풍성함으로 가득 채우시는 분이신지를 그 하나님을 전하며 함께 회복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삶이 엉망인 것처럼 느껴질 때, 모든 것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를 회복의 사람으로 부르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부서진 마음을 위해 기도하며 흩어진 이들을 품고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의 삶이 다시 하나님의 임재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